안녕하세요. 게으른주부입니다. 이제 곧 여름방학이에요. 벌써부터 아이 밥 어떻게 하지? 고민되시죠? 저도 그래요. 솔직히 학교에서 급식 먹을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그런데 이제 집에서 상시대기. 저희 집은 근처에 마트도 없어서 저처럼 쿠팡 없이 못 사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준비했어요. 제가 직접 사 먹어보고 실패도 해보고 골라낸 초등 아이 밥 한 끼 뚝딱 가능한 쿠팡 맛도리템 모음. 급할 때, 배고프다고 성할 때 진짜 도움되는 꿀템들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바쁜 아침이나 급하게 한 끼 차려야 할 때 제일 자주 해주는 메뉴 바로 간장계란밥이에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대한민국 아이 있는 집이라면 무조건 한 번쯤 해봤을 메뉴. 근데 그냥 일반 간장으로 하면 조금만 많이 넣어도 짜서 결국 밥을 더 퍼오게 돼요. 그럼 밥 양만 많아지고 아침부터 괜히 짐 빠져요. 그래서 저는 요즘 무조건 이거 써요. 테라오카 계란에 뿌리는 간장 소스. 이름부터 딱이죠? 진짜 계란의 찰떡이에요. 밥 위에 반숙 투, 거기에 테라오카 간장만 쭈르르 쓱쓱 비벼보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고 짜지도 않고 단짠 밸런스가 딱 좋아요. 저도 어릴 때 간장 계란밥 진짜 자주 먹었는데 엄마가 되고 보니까 이 메뉴만큼 맛이랑 영양, 간편함을 다 챙길 수 있는 게 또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 테라오카 간장 덕분에 맛 퀄리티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요. 양은 삼백 밀리리터라 딱 먹을 만큼 쓰기 좋은 사이즈고 일반 간장보다 짠맛이 세지 않아서 실패 확률도 낮고 아이 입맛에도 딱 맞는 단짠단짠 감칠맛은 덤이에요. 간단한데 맛있고 아이도 잘 먹는 간장 계란밥. 요 테라오카 간장 하나면 진짜 든든해요. 게으른 주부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요. 간장 계란밥 하나 비벼놨는데 왠지 이것만 주면 좀 미안한데 싶을 때 있죠? 그렇다고 반찬 하나 더 만들자니 귀찮고 국물이라도 있으라고 국 끓이자니 시간은 없고, 그럴 때 진짜 딱인 게 바로 이거예요. 삼호 쫄깃해서 불지 않은 꼬치어묵. 냉동실에 그냥 하나 넣어두면 분말 스프가 네 개가 들어있어서 그때그때 양에 맞게 끓여서 바로 먹으면 되고요. 꼬치에 껴있어서 아이들도 먹기 편하고 좋아해요. 좀 부족하다 싶으면 다진 마늘에 파 넣어주면 깊은 맛으로 즐길 수 있어요. 어묵 잘못 끓이면 막 퍼지고 하는데 삼호 어묵은 오랜 시간 끓여도 불어있지 않고 이름에서처럼 쫄깃함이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저는 간장 계란밥 비벼놓고 어묵탕 곁들여서 자주 줘요. 하나만 올리면 허전할 때 요 꼬치 어묵으로 딱 한 끼 구색이 맞아지는 느낌? 아이도 오늘은 국도 있네 하면서 더 잘 먹어요. 냉동이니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고 바쁠 때 아무 생각 없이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하나쯤은 쟁겨두는 걸 추천드려요. 잡곡밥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막상 해 먹으려면 진짜 번거로워요. 잡곡 종류별로 따로 사고 보관하고 비율 맞춰 섞고 게으른 주부에게 너무 복잡한 일이에요. 저도 예전에 그렇게 하나하나 사서 섞어 먹었는데 관리도 안 되고 유통기한도 헷갈리고 결국엔 방치. 그런데 예전에 어린이집에서 조그맣게 선물 받은 혼합 잡곡이 있었거든요. 그걸 그냥 쌀이랑 같이 넣고 밥을 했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냥 씻어서 쓱 넣고 바로 취사. 그래서 바로 쿠팡 검색으로 찾았죠. 국산 혼합 이십일 공 대용량 버전. 국산이라 믿음이 가고 스물한 가지 잡곡이 다 들어가서 영양도 풍부하고 굳이 오래 불리지 않아도 부드럽고 밥맛도 좋아요. 저는 쌀하고 이 잡곡만 같이 넣고 씻어서 잡곡 모드로 씻어 돌리는데 딱딱하거나 거친 거 없이 아이도 진짜 잘 먹어요. 특히 아이 있는 집은 건강도 챙기고 싶지만 입맛 맞추기 어렵잖아요. 근데 요건 아이도 부담 없이 잘 먹는 잡곡밥이에요. 진심 강추예요. 저는 이 킬로그램짜리 사서 통에 넣어 냉장 보관하고 있어요. 용량 선택도 가능하니까 집밥 스타일에 맞춰 고르면 딱이에요. 이십일 곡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다 말하기에 너무 많아서 자막으로 캡처 넣어드릴게요. 잡곡 챙기고 싶은데 귀찮은 분들 이거 하나면 진짜 해결돼요. 건강도 챙기고 밥맛도 좋고 엄마 마음도 편한 꿀템이에요. 스파게티 만들 때 이런 소스 하나쯤은 무조건 있어야 하잖아요. 그냥 면 삶고 냉장고에 남은 마늘이랑 양파, 소세지, 버섯 같은 거 쓱쓱 넣어서 먹다가 요 소스로 부어주면 끝! 저희 집은 로제를 좋아해서 스파게티 소스 여러 개 써봤는데요. 결국엔 청정원 토마토와 생크림 로제 스파게티 소스로 정착했어요. 토마토의 상큼한 맛이랑 생크림의 고소한 맛, 이 조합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딱 아이 입맛에 잘 맞아요. 해줄 때마다 실패 없이 진짜 잘 먹어요. 뭐 사실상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긴 하지만요. 면만 있으면 한 끼 뚝딱이고 냄비 하나만 쓰면 끝이에요. 그리고 빨리 만들고 치울 수 있어서 엄마도 만족. 다만 소스가 남았을 땐 랩 씌워서 냉장 보관 꼭 하셔야 해요. 며칠 지나면 곰팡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빨리 소진하시는 게 좋아요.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하고 싶은 날 소스 하나로 맛과 풍미를 다 챙기고 싶다면 이 로제 소스 꼭 한번 써보세요. 스파게티만 먹으면 뭔가 살짝 허전하죠? 저희 집은 그럴 때 꼭 마늘빵 곁들여 먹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 동네에 마트도 없고 빵집도 없고. 그래서 쿠팡에서 마늘빵 검색하다가 진짜 인생템을 발견했어요. 바로 이거! 프레시오늘 국내산 통마늘 양파로 갈아 만든 수제 양파 마늘빵. 이름은 길지만 맛은 그냥 한 줄로 대박이에요. 냉동으로 오는데요. 바게트 위에 국내산 통마늘 그리고 양파로 갈아 만든 특제 마늘버터 소스가 듬뿍 발라져 있고 파슬리까지 솔솔 감성까지 챙겼어요. 조리법도 너무 간단해요. 에어프라이어 백육십 도에 팔 분만 구우면 겉바속촉 마늘빵 완성! 구우면서 마늘버터가 안으로 스며들어서 고소함이 진짜 미쳤어요. 가끔 마늘빵 잘못 사면 딱딱해서 턱 아프잖아요. 이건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서 아이도 진짜 잘 먹어요. 그냥 마늘빵만 먹어도 맛있지만 스파게티 소스에 쓱 찍어 먹으면 이건 진짜 꿀맛이에요. 저는 아예 스파게티 마늘빵 조합으로 한 끼 구성하는데요. 이 조합은 아이도 남편도 다 좋아해서 그냥 구워만 주면 끝나는 행복한 한 끼예요. 냉동실에 몇 개 쟁여두면 오늘 뭔가 그럴싸한 밥상 느낌 낼 수 있는 비밀무기예요. 스파게티는 좋은데 만들 시간도 체력도 없다. 이런 날 있죠? 아니 거의 매일이죠. 그럴 땐 고민 말고 이거 꺼내세요. 일선 이태리 스파게티 멜팅 치즈 비프 토마토. 해동 전부터 위에 큼지막하게 올라간 치즈 딱 보여요. 치즈 좋아하는 아이들은 이거 보면 이미 끝났어요. 한 개당 용량은 삼백팔십 그램, 비닐 안 뜯고 전자레인지에 육, 칠 분만 돌리면 끝!
따로 면 삶고 소스 붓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게다가 보통 인스턴트 스파게티는 내용물이 부실한 경우가 많은데 이건 고기도 들어있고 치즈도 푸짐하게 올라가 있어서 든든하게 한 끼 뚝딱 가능한 구성이에요. 저는 냉동실에 몇 개 꼭 쟁겨놓고 아이 갑자기 배고프다고 할 때나 정말 밥하기 싫은 날 아무 생각 없이 진짜 전자레인지에 쓱 돌리기만 하면 그걸로 끝! 스파게티 먹고 싶은 날 한 끼 뚝딱 해결되면서 맛까지 챙긴 완제품 파스타. 요건 정말 게으른 주부 필수템으로 추천드려요. 요즘 치킨 한 마리 가격이 점점 올라가요. 그래서 자주 시켜 먹기 부담스러운데요. 그래서 저는 이 치킨을 냉동실에 항상 쟁겨둬요. 바로 고메 소바바 치킨 소이허니 순살. 해동할 필요도 없이 그냥 냉동 상태에서 그대로 에어프라이어에 쏙 넣고 돌리면 끝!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 진짜 방금 배달 온 것 같은 순살 치킨 완성이에요. 특히 달콤 짭조름한 간장 베이스라서 아이 입맛에 딱 맞고 반찬으로도 밥이랑도 정말 잘 어울려요. 아이도 잘 먹고 치킨 한 조각에 밥 한 숟갈이면 진짜 든든한 한 끼 뚝딱. 그리고 이거 진짜 좋은 게요. 갑자기 배고파 하는 소리가 들릴 때 냉동실에서 꺼내서 에어프라이어에만 넣으면 바로 간식 해결 가능. 요즘 저는 치킨 시켜야 하나? 고민도 하네요. 그냥 이거 돌리면 끝. 게으른 주부의 냉동실 치킨 최애템으로 강력 추천해요. 비비고 만두는 전 세계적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비비고 진한 고기 만두도 믿고 사봤어요. 육류파인 우리 아이겐 딱이고요. 크기는 일반 비비고 만두보다 좀 작긴 한데요. 속도 꽉 차고 고기맛 진하게 살아있어서 한입 베어 물면 꽉 찬 만두소에서 육즙이 주르륵 흘러나와요. 인스턴트 만두라고 믿기지 않을 퀄리티예요. 고기 만두인데 느끼하지 않아 담백하고 감칠맛까지 있어서 질리지 않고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보통 에어프라이어에 많이들 돌려서 드실 텐데요. 겉바속촉 만두를 원하신다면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지 마시고 봉지에 만두를 우선 넣고 식용유를 밥숟가락으로 두세 숟갈 넣고 비닐봉투에 감고 잘 흔들어주면 기름이 만두에 잘 묻거든요. 그리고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으면 그냥 돌릴 때보다 두세 배는 더 맛있어요. 저는 이걸로 떡만둣국 자주 해줘요. 사골곰탕 육수 팩 하나 냄비에 붓고 떡국떡이랑 냉동만두 퐁당, 거기에 파랑 다진 마늘만 살짝 추가하면 끝이에요. 조리법은 간단한데 국물도 깊고 고기만두라 든든해서 반찬 없이도 한 그릇 뚝딱 해결돼요. 아이도 잘 먹고 엄마도 편한 한 끼. 냉동실에 이 조합만 쟁여두면 오늘 뭐 해먹지 싶은 날도 걱정 없어요. 게으른 주부의 한 끼 해결템, 이 조합 강추해요. 저희 아이는요, 부대찌개를 거의 소울푸드처럼 좋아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밀키트도 많이 사봤는데 그중에서 국물 맛이나 구성까지 제대로 갖춘 이 제품, 바로 마이셰프 놀부 부대찌개 밀키트예요. 이 밀키트 하나면 햄, 채소, 소스는 기본이고 라면 사리까지 들어있어서 구성도 아주 알차요. 게다가 다른 제품들엔 잘 안 들어있는 baked bean이 들어있어서 국물 맛이 훨씬 풍부하고 깊어요. 조리법도 진짜 간단해요. 냄비에 물 육백오십 밀리리터 붓고 재료 몽땅 넣은 뒤 강불에서 오 분 정도 끓이면 끝! 탱글한 소시지에 진한 국물, 구성 완벽하고요. baked bean에 라면 사리까지. 라면 떠먹고 햄 건져 먹고 밥이랑 쓱쓱 비비면 세상 행복해요. 게으르지만 맛은 포기 못하는 날, 냉장고에 이 밀키트 하나면 진짜 든든해요. 여름방학, 삼시세끼의 전쟁 시작되면 진짜 밥 걱정이 태산이잖아요. 저도 그래요. 근데 이렇게 쿠팡에서 찾은 맛도리템들만 잘 쟁겨놔도 아이밥 차리기가 훨씬 덜 부담스럽고 급할 땐 진짜 똑똑하게 한 끼 뚝딱 할 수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이건 우리 집 냉동실에 꼭 있어야겠다 싶은 제품이 하나쯤 생기셨다면 저는 그걸로 대만족이에요. 영상에 소개한 제품은 링크에 고정 댓글로 정리해뒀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게으르지만 맛을 포기 못하는 주부들, 이번 방학도 저랑 같이 살짝만 똑똑하게 편하게 잘 버텨봐요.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